안녕하세요. 실버늑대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기대하던 첫 방송을 찍는 날인데요. 자, 오늘은 소개만 하기로 했습니다. 오늘은 세나를 소개할 건데요. 저는 제 닉네임이 드래곤크로스 37이고요. 레벨은 15입니다. 제가 세나를 한 지 아직 1년이 안 돼가지고 그렇게 잘하진 않았는데 그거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저는 영웅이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제 팀은 밸런스 진영이고요. 제 팀에는 리 챈슬러, 델론즈, 스니퍼치크가 있습니다. 각성은 3개고요. 제가 다음 각성으로 만들 얘는 세인입니다. <laughs> 보시다시피 저는 명예는 492개, 토파즈 14개, 루비 111개, 그리고 골드는 43만 7,606개가 있습니다. 열쇠는 66개고요. 제가 그렇게 잘 못해가지고 결투장에서 순위가 1000에도 안 들어갑니다. 아직 브론즈고요. 일단 보상을 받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아직 레벨 20이 안 돼서 심연의 탑이랑 보스전도 못 갑니다. 모험에서는 제가 달빛의 섬인데 난이도 쉬움으로 신성의 봉기까지 갔거든요. 곧 있으면 손오공이랑 싸우게 됩니다. 오늘은 소개만 하는 거고 다음엔 직접 게임을 할 건데요. 제가 세나만 하는 게 아니라 마인크래프트, 스페셜 솔저 그런 게임도 할 거거든요. 그리고 제가 통신하는 걸 좋아해서 친구들과 통신도 한번 해볼 겁니다. 저희 실버늑대 TV 많이 좋아해 주시고요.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